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애니메코인 살펴보실 건데 최근 들어 코인 시장이 다시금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아직까지 상방으로 완전히 틀었다 보긴 어렵지만 직전 나왔던 이 반등으로 인해서 현재 이 구간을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과거에도 이 한 차례 눌린 과정 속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세력 스케줄에 따라 우리가 과도한 하락 이전 매물대 구간에서 이런 식의 매도 시그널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당시 결과적으로 거진 세 자리 가까운 상승분을 먹여드렸었는데 그 이후로는 딱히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어서 중간중간에 단타 위주로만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중요한 분기점이 근접했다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오늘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제가 당시 수익 내드렸던 핵심 지지 구간을 이탈한 뒤로 해당 가격대가 저항으로 전환되면서 수급이 버티지 못하고 내려앉았습니다. 근데 여기에 시장 전반 악재들까지 겹치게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전 바닥자리에 매수 타점 잡아들었던 이 강력 지지선까지 붕괴됐고 그로 인해 과도한 하락이 한 번 더 연출되었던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지금 구간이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현재 지속적으로 나오던 이 하락을 멈추고 이상 수급과 함께 연속적인 양봉 캔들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 단기 저항 구간을 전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이런 식으로 안착 후에 다시 말아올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는 즉 하락하던 추세가 일단은 멈췄다는 걸 의미하고 앞으로는 기관 횡보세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구간의 매수매도 전략을 미리 잘 짜두신다면 지금 비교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조만간 무리 없이 빠르게 탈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가 있는데요. 중요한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1월 15일 목요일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에게 종목 요청해주신 분들께 오전 7시 38분에 단타 종목 세이프 247원 이하 분할 매수 들어가서 손절 구간을 240원으로 짧게 안내해드리고 시간봉상 이 전고점 저항 맞는 자리에서 이런 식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지금 세력 수급 전혀 빠져나가는 적 없이 최근에 세력들이 각자 일정에 맞춰서 순환적으로 펌핑을 이뤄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전날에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무려 50%가량 먹은 거에 이어서 또 화요일에는 메탈코인도 20%의 엄청난 큰 상승분을 연속으로 드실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장 시작 전에 타점 이렇게 내드리고 나서 이런 식의 큰 상승이 나와주면서 20%의 추가 상승분을 드셨습니다. 자, 이처럼 그냥 편하게 해당 가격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꾸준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지금 일주일 동안에 이 상승률을 다 합치면 굉장한 상승이 나와줬는데 저는 이 타점을 내드릴 때 안전을 최우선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제일 안전한 타점에 매도 예약이 체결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이 급등코인 타점은 길면 하루 이틀이고 최대한 단시간 안에 팔릴 수밖에 없는 가격에 맞춰드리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요청 주셨던 분들 제가 종목하고 가격 적어서 답장 드리면 보시고 나서 해당 가격에 매수 매도 예약만 걸어두시고 그저 일하면서 이 차트 신경 하나도 안 쓰셔도 되는 거고요. 수익 나는 거 정 못 믿겠으면 며칠이라도 이렇게 받아보신 다음에 정말 이 종목이 오르는지를 보고 판단하셔도 되는 거니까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믿자야 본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숫자 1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놔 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이 종목 요청하시는 걸로 알고 이 단타 추천 문자 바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크게 수익 날 종목 빠르게 요청하셔서 지금 여지껏 손실 나 있던 것부터 얼른 메꾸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이 바닥자리에서부터 수익 내기가 너무 좋은 장이 돼버려서 지금 문자로 이렇게 종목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현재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같이 이런 기회가 좀 많을 때 보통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신 다음에 이 문자 한 통 먼저 보내놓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나 지금 뭐 하고 있어서 번호를 못 외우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스크롤 내려보시면 설명란이 있는데요. 거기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 하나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 참고해서 1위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내용 다시 이어서 말씀드려볼 건데, 자, 우리가 이 애니메 코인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죠. 뭐 당연한 소리겠지만 우선은 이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수 있는 그런 실시간적 정보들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대부분의 중요한 재단 일정이라든지 이 코인에 관련한 소식들은 거진 미국 시간 기준이라 우리가 자고 있는 새벽에 다 뜨기 마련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를 바로바로 파악하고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더군다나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실시간 뉴스나 기사거리들, 이게 뭐 언제 몇 시에 이럴 거예요 예고하면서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언제 뭐 어떤 일정이 있다 그러면 이 새벽이라도 잠 안 자고 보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난 지금 이 코인 지금 당장에 아직까지 좀 크게 물려있다, 아니면 바닥에 진짜 잘 잡아서 수익 중인데 보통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하단 배너에 보시는 010-2397-6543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해당 종목명 애니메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나오는 실시간적 정보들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구간에 다시 추가 매수나 분할 매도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지금 각각 처해 계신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에 맞게 다 다른 시나리오를 알려드릴 거고요. 정확한 매수가나 목표가, 가격 라인까지 뭐 절대 돈 같은 거 요구 안 하고 말씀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결국에 이 다들 손실 보지 않으면서 더 큰 수익으로 탈출하려면 각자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짜서 진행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 다시 한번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애니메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어떻게 매일 상승 나오는 종목을 미리 알고 타점을 잡는 것인지 간단히 말씀드려 볼 건데, 이 수익을 거저 먹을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까 반드시 다음 내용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아도 어디 가서 뭐 코인으로 돈 벌었다 할 수 있는 그런 고수가 되는 거예요. 저 또한 솔직히 말씀드려보자면 평소에는 이 이름 그대로 사라 할 때 사서 팔라고 할 때 파는 그런 간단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10년 넘게 코인 투자를 해오면서 여지껏 같이 해오신 베테랑 투자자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과 같이 여러 노하우를 담아 만들어둔 지표가 하나 있어요. 이 차트 분석이라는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매번 쓰도록 이런 식으로 간단한 설정만 해두면 그때부터는 정말 별거 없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눈으로만 봐도 딱 아실 거예요. 자, 아무튼 그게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건데 얘는 뭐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 등 트레이딩 뷰에 있는 모든 종목에 적용하실 수가 있고 이것만 있으면 솔직히 추후에 상승 나올 종목 발굴하는 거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만 해둔다면 뭐 막말로 바보 아닌 이상 누구나 새로 수급 들어오는 종목 찾아내서 이렇게 고점을 팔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제가 해당 영상에서도 정보방에서도 당일 시황이나 뭐 급등 나올 만한 정보성 내용은 매번 다뤄드리지만 이 가격 라인 같은 경우에 모두가 진입 타점이 다 다르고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리는 데까지 실시간으로 하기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영상만 보고 좀 스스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분들 위주로 좀 도움되시라고 나눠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이 차트를 들여다보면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PPT 자료가 이 지표에 관한 설명서인데요. 뭐 이걸 우선 처음 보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정하는 법을 좀 간략히 보여드리자면, 자, 먼저 저한테 이 해당 지표를 전송받으시고 이 트레이딩뷰 사이트 메인 페이지에서 이 차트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차트 화면이 나오면 지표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Invite Only Script라는 걸 클릭하시고 제가 전송해드린 이 buy sell 버전 1이라고 나와 있는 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화면에 1버전으로 나와 있는데 설치는 알아서 6버전으로 되는 거고요. 이렇게 처음 설치하면 여기 화면처럼 차트에 시그널들이 발생하고 이 차트 하단엔 빨간색과 하늘색의 가로줄이 생길 겁니다. 이러면 설치가 끝난 건데요. 뭐 여기 작아서 잘 안 보이시긴 하는데 이렇게 파란색으로 buy가 나왔을 때 매수하시면 되고 이 노란색 셀이란 표시가 나왔을 때 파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 지표 설정에서 뭐 매매 시그널이나 시드 변화 그래프, 알람 설정 등의 기능 같은 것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에 대한 설명은 같이 보내드리는 해당 PPT 자료 안에 상세히 있으니까 두고두고 사용해 보실 분들은 자료 받아보셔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냥 진짜 쉽게 말해서 이 차트만 보고 매매 진행하시는 분들, 매수와 매도 신호가 떴을 때 알람 울리면 그 신호에 맞게 매매 진행하시면 되는 거라 뭐 수익률이나 여러 상황에 대한 그런 시드 변화도 해당 지표로 미리 예측해서 계산해 볼 수가 있으니까 이 관련해서 설명서랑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영상 아래 설명란 링크를 참고하시던지 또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다가 이렇게 지표라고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전용으로 배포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받아보셨을 땐 다른 데다 유포는 절대 하지 말아주시고 제 영상 좋아요만 꼭 좀 눌러서 받아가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일일이 찾아보고 하시는 거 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오늘 영상 내용들을 알 수 있는 채팅방입니다. 여기다 미리 내용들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하나 보고 끝내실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영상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한 박자가 늦어요. 제가 아무리 빨리 올려도 이미 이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세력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채팅방을 운영하는 거고요. 여기 뭐 대단한 건 없습니다만 광고도 없고 정보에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고 오늘 뭐가 움직일지 지금 어디가 중요한지만 딱딱 올려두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에 못 올리는 가격 시점 구체적인 내용들 그거 전부 이 안에서 먼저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영상 올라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 자체를 아예 안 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인 거고, 게다가 여기 들어오신 분들 혼자 매매 안 합니다. 계속해서 혼자 고민하다가 물리고 혼자 버티다 더 잃는 그 구조에서 이미 벗어나 계신 분들이고요. 들어오신다고 해서 지금 당장 매수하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보 흐름만 먼저 잡아두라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 번호 그대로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들어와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내가 왜 여태에 혼자 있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 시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보를 먼저 잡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판이니까요. 부디 많이 많이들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